어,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이토록 보통이라는 제목을. 그래서 제 친구도 자꾸 보토록 이통이라고 하는데 <laughs> 근데 사실은 <laughs> 어 근데 이토록 보통이라고 왜 했냐면 사실 보통이라는 말이 되게 보통 사람 이렇게 굉장히 평범하게 쓰이지만 사실 보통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보통 뭐 미세먼지 보통이라던가 뭐 <laughs> 네. 그 뭐, 뭐, 뭐 체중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뭐 보통이라는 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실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사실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제 웹툰은 원래 옴니버스식이고 연애 만화를 연애를 주제로 다루고 있는데 사실 어, 은기와 제 이야기도 어, 보통의 연인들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지, 사랑을 지키, 보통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거기에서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고 많이 아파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사실 그런 게 연애인 것 같아서 이토록 보통이라고 이 제목을 지었습니다.